안녕하세요. 저는 오징어 형제 타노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뜨문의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꽃, 금쪽 형제 꽃갈통의 형이 없어졌습니다. 당신은 누군가요?
제 정체는 금촉 형제인데 그냥 스킨이 없어져서 바꾼 겁니다.
아, 그럽니까? 예, 오늘은, 오늘은 거지학교와 부자학교의 차이를 알려드릴 겁니다. 자,
아니, 뭔, 그 학교가 뭔 그냥 학교지 뭔.
아니, 오늘은 거지학교, 부자학교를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먼저 거지학교로 가보시죠. 나는 거지! 우리는 거지학교로 가고 있다.
어, 거지학교 사람이 많은 생각보다.
그런데 우리는 그래가지고, 우리는 그래가지고 부자들이 요즘에 금을 해놓는다. 그리고, 그리고 이 안으로 오시면, 여기 안으로 오면, 안으로 오면, 여기 좀벌레, 좀벌레, 주민이 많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왜 혼자 진행해? 원래 다 어디 갔노?
원래, 원래 다 탈출한 모습. 여러분들 안, 아, 안 보여준 게 있습니다. 자, 시작!
어, 여러분들, 오늘은, 오늘은 돈 아껴서 생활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돈을 아끼려면 하루, 하루 한 끼, 한 끼도 안 먹어야 됩니다. 일주일에 한 끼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 그 다음, 다음은, 다음은 음식, 음식을 구워 먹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쓰레기장에서 안 쓰는 가스 버너를 하나 줍고 거기다 방구를 끼면 가스가 붙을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수업 끝! 다, 다들 점심 먹으세요.
예! 오늘 점심 뭐예요?
오늘 점심은 썩은 고기, 저 거미, 거미의 눈이란다.
<laughs> 네. 냠냠냠냠냠. 여러분들, 이제 부자학교로 가보시죠. 아, 점심 먹기 싫은데. 어, 아, 진짜.
어우, 맛없어.
으, 저 맛없어요, 이거. 이거, 그래도 먹어야지.
아, 선생님, 저 배가 불러서 안 먹어요, 그냥.
아, 저 죽을래요. 아, 어, 저, 어, 이거 너무 아픈데? 아니, 괜찮은데, 맛은, 맛은 그냥 맛있는데, 너무 배고, 너무 맛이, 맛없어. 여러분들 너무 맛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점심 다 먹었으면 하교하세요.
예. 자, 여러분들 이제 부자학교로 가보시죠. 아, 부자학교 너무 멀어.
아, 그 대신, 괜찮아.
응. 괜찮아. 딩딩딩딩. 아, 잠깐만요. 가자.
어. 아, 여러분들, 여기 피씨방이 부서졌어요.
아, 맞아요. 저, 제가 출입금지예요.
제가 실수로 엔더 드래곤을 소환해버렸는데 저거 다 부서졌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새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경기장.
그리고 타워 기대해주세요.
나중에 타워 영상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아, 나는 부자. 난 부자. 부자 학교를 다니,
야, 부자학교 빨리 나 가자.
어, 그래. 아, 빨리 빨리 가야겠다.
잠깐만요.
왜요?
부자 티켓 내셔야죠.
아, 맞다.
여기는 부자 티켓이 있어야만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부자찌개예요.
아, 여기 죽을 뻔했네.
아, 빨리 가자. 아, 수업. 아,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돈을 많이 쓰는 법을 알려줄게요.
네, 돈, 저, 이 돈 버리고 싶어요.
아, 이 돈을 갖고 싶을, 이 돈을 버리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일단은 차 한 대를 구매해요.
아, 차 한 대를 구매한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차를 다시 부셔요. 차, 그 차를 부셔요.
아, 그래.
그리고 또 사요. 부셔요. 이러면 낭비가 되겠죠? 돈 낭비 완료!
아, 그러는 거예요? 점심 오늘 뭐예요?
오늘 점심은 스테이크, 케이크, 고급 와인, 그리고 케이크랍니다.
와, 맛있겠다. 선생님, 잘 먹겠습니다.
그래, 많이 먹으렴.
네.
와, 케이크 맛있겠다.
케이크 안 먹어줘. 염염염염염.
음,
맛있어. 케이크는 왜 안 먹어줘?
케이크는 설치해서 먹어야 돼. 음, 벌써 배부른데? 아, 배부르면 버려.
아, 맛있다.
배부, 야, 케이크, 야, 케이크 그렇게 먹는 거 아니야.
아, 배부른데? 아, 다 먹어야.
케이크 왜 그렇게 먹어? 이렇게, 이렇게 터치해서 먹는 거야.
안 그래? 케이크 이렇게 전부 다 설치해.
케이크 못 먹겠으면 그냥 버려요. 낭비하게.
죄송합니다. 자, 먹,
아, 이거 빨리 먹, 먹어.
아, 그래. 아, 하나 다 먹었고.
아니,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먹어야지.
아, 맛있네. 아,
음.
아, 맛있어.
오, 맛있다. 와, 진짜 겁나 맛있는데?
아, 더 뿌려. 더 뿌려. 더 뿌려. 케이크 겁나 맛있어.
와, 케이크 진짜 겁나 맛있다. 이거 다 가져가도 돼요. 어, 우리 다 가져가자.
어, 그래. 다 먹자, 이거. 내가 다 설치할게.
케이크 더 있으니까 더 먹어요.
나이스. 맛있다.
어, 뭐야. 먹느라 벌써 밤, 밤 됐는데?
괜찮아요. 오늘은, 오늘 여기서 백, 백밤 자고 갈 거예요.
오늘 야식으로 고급 라면이 준비되어 있어요.
아, 맛있겠다.
고든 램지가 끓여주는 라면.
소고기도 얌얌얌얌얌얌얌.
오, 싱크. 음, 맛있어.
아, 겁나 맛있다. 얌얌얌얌얌얌얌. 얌얌얌. 근데 이거 케이크 언제 다 먹냐?
너무 맛있어, 진짜. 근데 계속 들어가네. 배가 하나도 안 불러.
맞아. 야, 이거 백 그릇도 먹어, 먹을 수 있겠는데?
어, 비켜. 내가 먹을 거야. 음, 진짜 겁나 맛있다.
아, 맛있다.
와,
고기 나머지 다 먹자. 얌얌얌얌얌.
음, 맛있다.
얌얌얌얌얌. 아, 이거 나머지, 이거 나머지 버려야겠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 하루, 오늘 하루 자고, 자고 가렴, 여기서.
네.
새벽에 일어나서, 새벽에 일어나서 뭐 배고프면 먹어.
음.
내가 준비되어 있다고.
미미미미미미미. 니니니니. 어우, 잘, 아우, 잘 잤다.
어우, 꿀잠 자네. 자, 오늘 아침, 오늘 아침 케이크 먹읍시다.
어, 나이스. 어,
음, 거지학교보다 이게 훨씬 더 좋아.
맞아, 거지학교 너무, 거지학교는 귀찮아.
자, 오늘, 오늘 학교 가기 싫으면 집에 가요.
나이스!
집 가자.
그래, 집 가자.
어, 어. 왜 안, 안 나가죠, 이거?
나이스.
부자학교, 부자학교 진짜 좋다.
부자학교가 더 좋다 구독. 거지학교가 더 좋다 댓글에 달아주세요.
둘,
둘 다 좋으면 구독, 좋아요 다 눌러주세요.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 학교가 좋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좋댓구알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들, 여러분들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공유는 덤으로 해주세요.
공유는 다른 사람한테 해주던가 그러세요. 안녕.